아, 이거 너무 비싼데?
애매하긴 해. 옆에 전통시장 있는데 갈래?
전통시장?
여기서 사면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돼.
오, 진짜? 대박인데? 아, 아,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? 살까 말까?
어울리긴 해.
아, 근데 가격 애매하긴 해.
지하상가 가면 온누리 상품권으로 싸고 트렌드하게 살 수 있는데 지하상가 갈래 말래?
갈래 말래? 가면 가.
가면 가.
아, 근데 이거 한 편에 만 오천 원? 가격 좀 애매한데?
애매하긴 해. 온누리 상품권으로 게임이나 할래?
아, 그럴까? 갈래?
갈래 말래?
갈래 말래?
가면 가.
가면 가.
가! 가!
온누리 상품권 충전 시 십 퍼센트 할인, 전통시장 이용 시 최대 사십 퍼센트 소득공제, 디지털은 카드 실적 인정까지.